왼쪽으로 갔다.
네, 마트 쪽.
벙커 간 거 같아. 여기 안에 쪽방.
상점 쪽에 있어요.
하나 갑바 나감. 그리고, 아, 그 얘기 너무.
하나 쓰러져요.
살았어?
전 살았어요, 일단. 닦아, 닦아, 닦아.
아니 씨발 낙하산 지 혼자 펴져. 두 개나 있더라. 한 팀, 한 팀, 두 팀, 두 팀.
작전 지역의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싫어? 죄송해요. 갔다 올게요.
좋아. 아, 낙하 위치를 지정해라.
낙하산 못 폈어요.
또 없다? 아군이 군락에 있다.
형, 이거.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잠깐, 뭐야, 이거 헬팍 같은데? <laughs>
여기 앞에 하나 있다. 컨저 조심. 아, 좆됐다.
두 팀 내렸어요. 두 팀.
하나 더.
두 번 눌러야겠다.
아, 여기 오든 있어요.
여기. 그 위에.
아군이 전장에 복귀한다.
아마 나 알 좀 갈게.
위쪽에.
왼쪽에 둘. 앞에 조심. 유리 깨졌다.
파란핑 쪽에 있어요, 파란핑.
너무 많은데?
형, 여기 뒤에 낙하산 한 명.
여기에 밑에, 여기 밑에 하나랑, 여기 앞에 하나.
낙하산 컷이.
앞에 보는 중.
네.
아,
왼쪽으로 갔다, 얘네. 둘.
낙하산 또 내려요.
앞에 갑바 나감. 졸라 많네. 우측 조심. 아, 나 이거 좀 늦음. 이런 거.
천천히 하셔도 돼요. 저 지금 천천히 하는 거.
헵.
여기 있다.
가자!
파란 핑으로 해서 내려가는 모션. 아, 여기, 여기.
가자!
아, 여기 마트 쪽, 마트 쪽.
무기상 발견. 장비 챙겨.
왼쪽으로 갔다.
네, 마트 쪽.
벙커 간 거 같아. 여기 안에 쪽방.
이쪽으로 간다.
상점 쪽에 있어요.
하나 갑바 나감. 그리고, 아, 비행기 너무.
하나 쓰러짐.
아군이 군락에 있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한다.
살았어?
전 살았어요, 일단. 닦아, 닦아, 닦아. 와, 남은 거 없는 싸움이네. 와.
이거 필요한 사람. 이거 필요한 사람.
여기 정찰기 하나 남아있고.
배불러.
그냥 이따가 앞에 ATV.
여기 사람, 여기 사람.
무기상 발견. 장비 챙겨.
들어왔어요? 방금 여기 앞에 밖에.
응.
트로피 시스템 배치.
아직 안 내렸는데. 뭐하냐 저거? 어그로인가? 어그로 끄는 애 몇 명 있던데 저걸로.
갑바 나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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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이고.
팀전멸, 팀전멸.
뭐야 저거? 씨. 잘 봐도 나가면 사라지더라고요.
내가 문다.
할 것도 없는 퀘스트나 먹죠.
상자 확인. 위치를 표시한다.
여기 방탄복이다.
아우 씨, 졸라 끊기네.
다음 목표를 확인했다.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뒤에 무장.
차 끌고 올게.
목표가 갱신되었다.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라.
여기 방탄복이다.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
나 먹고 올게요. 무장 드세요, 무장.
조수석에 앉겠.
주 목표 달성. 보급 상자를 전부 찾았다.
야, 먹을게요.
아.
살렸다. 친구 살렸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내릴게요, 그냥.
차 있네.
개시.
내릴게요.
내가 몰지.
앞에.
빵빵거리는 중.
건방지네?
바로 가서 조져야 돼.
어디로 갔지?
여기 있다.
뒤에 있다.
아까?
앞,
뒤에 붙는 거 보고. 밑에 하나 더 온다.
위에 있는 거 같은데, 하나?
자, 여기 확킬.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낙하, 낙하, 낙하. 쌍핑? 아빠,
위에 붙는 거 봤어.
나이스.
여기 하나 내렸어.
위에 하나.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아, 눈깔 아파. 아, 씨.
팀전멸?
오케이. 지금 여기 아래 경찰서 쪽에 두 명이랑 그 아래쪽에 또 있네요.
가자. 방금 건 취소하지.
세 명 있었는데 하나 끊었어요.
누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지? 아, 이거 마이크 또 나갔네.
네네네.
여기 2층? 나 정밀이라서 칠게.
쓰러짐, 쓰러짐.
갔어, 갔어.
왼쪽으로 갔어요. 왼쪽으로.
핑 찍은 거.
자, 여기 안에 있는 거 확킬하러 가요.
에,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총알 먹고
아빠 나가.
뭐야, 안에는 살았는데?
나갔다. 하나 외곽, 우측. 상점 쪽.
살리고 뺐나?
쓰러짐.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에요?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이거 하나 더 있는 거겠지.
아빠가 하는 중.
헬기 여기네.
나 UAV 좀 사주라.
아, 이거 돈 드릴게요, 형.
완전.
라.
여기.
네. 하나 다운.
아, 정공 풀었어요, 정공.
오케이, 오케이.
그 화사했어.
적팀이
이거 추적이.
앞에, 거기 건물.
하나 중앙기죠.
들어감.
떨어졌어요.
푸시 중.
건물이네. 살리나 보다.
라스트, 저 초록 건물. 초록색.
가스가 온다.
앞에? 갑바 나감. UAV 있나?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저 없음. 전 아무것도 없음. 저 사야 돼.
방금 썼어요, 지금.
오케이.
저 스턴 맞음? 2층?
혼자
같이 푸시 중. 예.
이 새끼.
팀전멸이죠?
팀전멸, 팀전멸. 여기 앞에 있는 현상은 먹을게요.
네.
여기도 많아요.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봤어. 애들 봤어. 돌 뒤에?
여기.
돌 뒤에.
갑바 두 개 나감.
여기 돌 뒤에 하나 있어요?
조커, 조커, 조커.
갑바 나감. 자벨린 조심해야 돼, 자벨린.
난 안 봤어.
나 갑바 가는 중.
한 명 갑바 나감. 한 명 갑바 나감.
네. 빨리 해야 돼, 이거.
나 우측으로 볼게.
한 명 또 갑바 나감. 한 명 갑바 또 나감.
하나 스턴 맞았고.
하나 다운, 다운.
하나, 하나.
쟤라는 컷.
라스트 여기.
둘 쓰러짐.
쓰러져, 쓰러져, 쓰러져.
팀전멸.
가야 돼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나 이거 알 채우고 올게.
저거 밑에 있는 건 뒤지겠는데.
내가 가는 거 한 명.
형, 그거 잡으면은 형 죽어요.
갑바 나감.
형 죽어. <laughs>
형 뛰어야 돼.
갑바 나감. 아, 나 죽었다.
오늘은 여기까지다.
그걸 왜 쏘고 있어? <laughs>
하나 죽었고, 왼쪽으로 왔고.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지역으로 가.
나 죽음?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저 R 40발밖에 없어요.
고치고 올게. 걔네 다 죽은, 걔네 둘 다 죽었어.
형, 여기. AR 탄창 일단 60.
여기 중구경탄.
예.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상점이 이거 우측으로 가겠다.
아, 이거 여기, 형, 여기 가던 길에 한 명 있었어요.
오케이.
잠깐만.
지금 가는 길에.
아, 이제 마이크 들린다. 아, 씨, 왜 자꾸 바뀌어.
어디로 갔는지 모르니까.
근데 저희 빨리 들어가야 돼. 또 깠어. 불 트면서 가면 될 것 같은데 만나겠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가스 접근 중.
여기 있다. 파란핑.
가자. 방금 건 취소하지. 안전지대로 가.
여기 있겠지? 저쪽으로 가는 게 베스트겠지.
공격받고 있다.
오른쪽 파란핑 제가 찍었던 애들.
예. 그냥 무시하고 갈게요. 중앙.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
나 일단 내릴게, 그럼.
네.
예.
장핑에다.
이 건물 뚫으면 될 것 같은데?
갑바 깨진 데.
제보고 바로 복귀하겠다.
여기 있다. 이 건물 있다.
너무, 너무 안 좋은데?
갑바 겜.
좀만 버텨, 친구. 도와줄게.
걔 갔어. 들어갔어. 걔네끼리 싸우고 있다.
나 5탄 20발. 뚫긴 해야 되는데 앞에.
이거 결국은 여기 가야 돼서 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문 닫았다. 2층 문 닫았다.
네.
삥 치고 그냥 들어가는 게 낫겠다.
안전지대로 가.
좀만 기다려줘.
오케이.
얘네 어차피 싸우고 있어요.
나 이거 UAV 들켜? 뭐야, 멀리 있다. 아이씨.
오른쪽 쏘는데?
어.
주황핑?
내 팀이네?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은데?
혼자.
여기 있다.
쟤 혼자.
여기?
가자.
여기. 둘.
여기?
적 발견.
내가 핑 찍은데 둘.
거기 말고도 위에도 있어, 여기 위에, 위 건물.
아, 잠깐, 여기 핑.
가까워진다. 새 안전 지역으로 가.
자, 부셨어, 부셨어, 부셨어. 갑바 깼어, 갑바 깼어.
쓰러져?
또 떨어져, 또 떨어져. 네, 쓰러졌고.
나이스. 쟤 갑바 나감, 갑바 나감.
RPG.
쓰러짐, 쓰러짐, 쓰러짐.
Nice.
나 잡아놨네?
하나 더 있음.
아하.
잡으러 할게. 하나 더 있음.
폭탄 설치 중.
얘 잡을게.
잡아냈다. 나이스.
다 잡아서.
셋 하나 하나인데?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오른쪽 하나.
아, 내 아래 보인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봤나?
없어, 없어.
어, 여기 밑에, 밑에, 밑에. 27m. 17m. 바로 밑에다.
13m.
어. 밑에 있네.
아래 있다, 이거 아래 있다. 야, 여기 있었다.
갈 길이 멀다. 서둘러.
앞에, 앞에.
안전지역으로 가.
정렬. 라스트 하나.
마지막 기회다. 임무를 완수해. 적을 섬멸했다.
그래서.
당연한
싸움 주더라고, 씨. 나 어떻게.
예, 아시아 애들은 싸움을 안 해주더라. 하면.
동네 애들은
그러니까 졸라, 얘네는 그냥 티락 없이 하잖아. 아, 걔네들은, 아시아 애들은 그냥.